이것이 우분투 리눅스다 개정판 사 장의 두 번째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런레벨이라는 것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런레벨은 init 명령어 뒤에 붙는 숫자인데요. 우리 앞에서 잠깐 볼까요? 자, 종료할 때요. 종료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init 영 이렇게 쓰면 돼요. 또는 재부팅 할 때는 init 육 이렇게 쓰면 되는데 이 숫자가 바로 런레벨이라고, 런레벨이라고 표현합니다. Init은 말 그대로 초기화하는 프로그램이에요. 초기화하는데 영 번으로 초기화해라 이런 말이고 초기화하는데 육 번으로 초기화해라 이런 의미가 됩니다. 다시 그러면 영 번이 어떤 의미냐면 영 번이 power off 모드예요. 그러니까 초기화하는데 영 번으로 해라. 그럼 결국 꺼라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power off 명령어와 동일하게 되는 겁니다. 육 번은 reboot고요. 일 번은 시스템 복구 모드예요. 이것도 나중에 쓸 테니까 잠깐 기억을 해놓도록 하죠. 그리고 나머지 이 번, 삼 번, 사 번은 동일합니다. 그래서 대표가 삼 번이긴 한데요. 이 번, 사 번은 비워놓, 비워놓거나 또는 동일하다 보시면 되고 삼 번은 multi-user 모드예요. 얘가 가장 일반적인 모드인데 이 모드는 우리 서버 B 기억나시죠? 서버 B는 부팅하면은 이 multi-user 모드로 들어갑니다. 텍스트 모드이긴 하지만 다중 사용자 모드가, 되, 모드가 되고 삼 번과 사실 오 번은 거의 동일한 건데 오 번은 다중 사용자 모드가 되면서 X 윈도우가 더불어서 부팅되는 것 뿐이에요. 그래서 우리 가장 기본적으로 서버 B는 삼 번 모드, 서버는 오 번 모드 이렇게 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각각의 컴퓨터마다 런레벨 모드는 lib 밑에 시스템 밑에 시스템 디렉토리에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름은 런레벨 물음점 타겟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이번 실습을 통해서 런레벨을 한번 변경을 해보도록 하죠. 시스템에 설정된 런레벨 변경해서 어떻게 작동을 하는지 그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상머신을 초기화했습니다. 여러분도 필요하면 초기화하시고 진행할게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 터미널 열고요. 아까 런레벨 모드를 먼저 확인해 볼게요. ls, ls로 확인해 볼게요. ls, 아, 씨디로 일단 cd lib 밑에 systemd 밑에 시스템 폴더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ls 마이너스 엘로 런레벨 할게요. 런레벨 물음점 타겟 하면은 런레벨 관련된 파일들이 나와요. 그래서 런레벨 영 번, 일 번부터 육 번까지 나오죠. 근데 사실은 얘는 그 바로가기 아이콘 개념이고요. 얘 실제는 power off target, rescue, 그리고 multi-user 세 개 있고 graphical reboot 이렇게 각각 번호마다 할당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서버에 설정된 내용을 확인해 볼게요. 서버에는 자, ls 자, 엘에스로 여기 피더블유디 보면요. 현재 이 디렉토리거든요. 이 디렉토리 안에 default 점 target이 있어요. 그래서 ls 마이너스 l default 점 target. 그럼 이 default 점 target이 바로 런레벨에 설정된 거예요. 그러니까 graphical로 돼 있죠. 보니까 graphical 보이시죠? 그럼 graphical로 돼 있다는 얘기는 결국 그래픽 모드 오 번 모드로 부팅이 되게끔 이 서버 컴퓨터가 설정이 되어 있는 겁니다. 자, 이걸 제가 바꿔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default target을 서버가 아니라 multi-user로 바꿔볼게요. 그러면은 명령어는, 아, 이 명령 아직 안 배웠는데 나중에 배우게 될 거예요. ls 마이너스 에스에프로 lib 밑에 systemd 밑에 시스템 밑에 multiuser target 얘를 lib 밑에 systemd 밑에 시스템 밑에 default target 이렇게 하면은 지금 default target이 여기서 바뀐 거예요. 확인해 볼까요? 어때요? 이제 default target이 우리 multi-user target으로 바뀌었죠? 자, 이제 우리 재부팅 한번 해볼게요. 재부팅해서 실제 원래 서버 컴퓨터는 X 윈도우 모드 뜨죠. 근데 얘는 X 윈도우가 아니라 아까 어떤 모드였어요? 그냥 텍스트 모드예요. 그래서 reboot 해서 명령어를 컴퓨터 재부팅 해보죠. 자, 재부팅 된 거 바로, 바로 확인되니까 같이 한번 보죠. 자, 부팅되면서 X 윈도우가 원래 떴었는데 지금은 X 윈도우가 안 뜨고 터미널 모드로 바로 서버 B처럼 떴죠. 그래서 역시 root 패스워드 들어가면 이제 자, 이게 바로 그 multi-user 모드, 텍스트 모드 삼 번으로 지금 부팅이 된 거예요. 다시, 다시 보시면 여기죠. 지금 삼 번으로 지금 바꿔서 부팅 텍스트 모드로 된 거예요. 그럼 그래픽 모드를 어떻게 띄우냐면 여기서 startx라는 명령을 쓰면 돼요. startx 하면 그래픽을 띄워라 이런 명령어예요. 기다리시면 X 윈도우가 이렇게 뜨게 됩니다. 물론 X 윈도우가 약간 다르게 뜰 수는 있지만 저간 X 윈도우가 동일하게 뜨는 건 확실해요. 어때요? X 윈도우가 그대로 떴죠? 그대로 떠서 보시면 여기 현재 활동 누르시면 여기 이제 X 윈도우가 뜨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게 되었어요. 그래서 결국은 아까 다시 이 삼 번 모드와 오 번, 오 번 모드는 같은 거라고 보셔도 무난합니다. 삼 번은 단지 X 윈도우가 안 뜨게 한 거고 오 번은 X 윈도우가 뜨게 한 거다. 이 정도만 구분하셔도 되겠어요. 자, 다시 터미널 열고요. 터미널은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여기 약간 달라지는데 없으면요. 현재 활동에 맨 밑에 얘 찍으면 돼요. 얘 찍고 여기 보면 터미널이 여기 있어요. 터미널 있죠? 얘를 클릭해서 다시 원래대로 해볼게요. 다시 ls 마이너스 에스에프 lib 밑에 systemd 밑에 시스템 밑에 graphical target을 이번엔 lib 밑에 systemd 밑에 시스템 밑에 default target 이렇게 해서 원래대로 거꾸로 했죠. 아까랑 원래대로 했어요. 자, reboot 하면은 원래 그놈 환경, 그죠? X 윈도우 환경이 뜨게 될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실습 뜰 테니까요. 실습 이 번인가요? 실습 이 번을 마치도록 하죠. 자, 이번에는 자동 완성과 히스토리 기능인데요. 자동 완성은 말 그대로 자동으로 완성을 한다는 얘기예요. 사실 제가 여태까지 좀 키보드가 좀 빨랐다고 느끼신 분이 계실 텐데 키보드가 빠른 게 아니라 제가 자동 완성 기능을 썼던 거예요. 탭키를 누르면은 자동 완성 기능이 완성이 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씨디하고 제가 요 디렉토리로 이동하고 싶으면 씨디하고 이걸 다 쓰는 게 아니라 씨디하고 이티하고 탭키만 치면 돼요. N이 탭 하면 이가 자동 자동 이렇게 완성이 되는 게 자동 완성이고요. 도스키도 제가 화살표 위아래를 눌렀거든요. 아까 화살표 위아래를 누르면 앞에 했던 명령어들이 반복이 되는 게 도스키입니다. 되게 쉽죠? 자, 명령어로 간단하게 실습으로 확인해 볼게요. 자, 터미널 열어볼게요. 터미널 열고 자, 자동 완성 제가 해볼게요. 제가 일단 도스키 먼저 볼까요? 화살표 위아래 위로 눌러보세요. 위 누르면 앞에 했던 명령어들이 계속 반복이 돼서 나와요. 그래서 저희가 필요한 것을 다시 사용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이 명령어들이 바로 히스토리라는 명령어 안에 있어요. 다시 히스토리라 해볼게요. 히스토리 하면은 제가 여태까지 입력했던 명령어들 있죠? 그게 쭉 목록들이 쭉 나오게 됩니다. 제가 우리 이 우분투를 설치하면서 했던 명령어들, 그 내용들이 쭉 그 말 그대로 기록이 되어서 남는 거고요. 근데 이게 이제 더 이상 필요 없다. 또는 보안상 내가 앞에 했던 작업을 누가 안 봤으면 좋겠다. 그러면은 클리어하는 거는 히스토리 마이너스 C 하면은 클리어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히스토리 볼까요? 화살표 위아래 눌러도 어, 잠깐만요. 화살표 위아래를 눌러도 안 먹습니다. 이제 클리어하고 히스토리 볼까요? 히스토리 어때요? 제가 클리어한 거밖에 안 남죠. 클리어랑 방금 한 히스토리 명령어 두 개밖에 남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히스토리 명령어는 기존에 있던 내용들을 확인하는 거고, 이거보다는 화살표 위아래를 누르면 앞에 했던 명령어들이 다시 한번 반복이 된다. 이 정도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자, 자동 완성 다시 해볼게요. 자, cd 하면은 제 홈 디렉토리로 이동합니다. 이 명령어는 좀 이따 배울게요. 일단 cd 쳐보고 제가 ls 볼게요. ls 하면은 파일 목록들이 보이거든요. 자, 제가 여기 다운로드 디렉토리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그래서 cd 하고요. cd하고 다운로드를 다 써도 되는데 한영 전환은 뭐였죠? 한영 전환은 컨트롤 스페이스예요.
아, 죄송합니다. Shift space죠. Shift space 하고 다만 칠게요. 다 치고 탭키, 탭키, 키보드 탭을 누르니까 다운로드가 자동 완성이 되죠. 그리고 엔터 쳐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지금 제가 조금만 쓰고도 탭키 누르니까 자동 완성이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자동 완성 기능입니다. 되셨나요? 그럼 제가 이제 다른 디렉토리 이동해 볼게요. 제가 이티씨라는 디렉토리로 이동할게요. 씨디 슬래시 이티씨 다 써도 되는데요. 제가 이티만 쓸게요. et 탭 하니까 이티씨에서 자동 완성이 된 거거든요. 엔터. 그러면 이동이 됐어요. 자, 여기서 제가 systemd라는 디렉토리로 이동할게요. cd systemd니까 sys만 치고 제가 탭키 눌렀어요. 어? 제가 눌렀는데 아무 반응이 안 일어난 거거든요. 한 번 더 눌러볼게요. 한 번 더 눌러. 자, 이게 왜 이러냐면요. 자동 완성은 제가 여기까지 쓰잖아요. 아까 다운로드 볼게요. 다운로드는 제가 다만 쓰고 탭키 치니까 완성이 된 이유가, 여기 보세요. 이 중에서 다자가 들어가는 폴더가 하나밖에 없거든요. 제가 폴더라고 표현했는데 폴더와 디렉터리는 같은, 같은 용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제가 다라고 치고 탭키 누르니까 이 다운로드 하나밖에 없어요. 다자 들어가는 게. 그러니까 자동 완성이 된 거고, 제가 여기서 이티하고 탭키 쳐도 왜 완성이 되냐면 이티씨 들어가는 게 하나밖에 없어요. 근데 제가 지금 씨디하고 에스와이에스하고 탭키 치니까 완성이 안 된 이유가 에스와이에스 들어간 게 여러 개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완성이 안 되고 한 번 더 탭키를 치면 어 이것 중에 어떤 거 얘기하는 거예요? 하고 물어보는 거예요, 저한테. 어 그럼 제가 이거 보고 아, 이 중에서 시스템이지. 그럼 제가 sys하고 T까지 쳐볼게요. T하고 탭키. 그러니까 systemd가 완성이 되죠. 보면 sysT까지 들어간 건 이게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완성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엔터. 그러면 여기서 systemd까지 이동을 했고요. 자, 이번에는 제가 시스템이라고 이동해 볼게요. 씨디 시스템, 아니, 네트워크 할게요. 네트워크. 탭키 치니까 네트워크도 역시 되죠. 엔터. 어, 이동이 됐네요. 완성이 될 거예요. 이렇게 해서 피더블유티 치면 현재 이 디렉토리까지 이동이 된 겁니다. 되셨나요? 그래서 한 번 더 반복해 볼게요. 제가 씨디 엔터 치고요. 씨디 슬래시 이티 탭 sys 탭 ne 탭 이렇게 하니까 어때요? 한꺼번에 탭 탭 하니까 완성이 된 거예요. 자, 이게 자동 완성인데요. 얘가 키보드를 안 눌러서 빨리 하는 효과보다는 사실은 정확한 효과가 더 좋아요. 그래서 정확하지 않게 여러분이 아마 리눅스를 이제 처음 사용을 해보시니까 많이 틀리는 경우를 제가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자, 제가 어떤 파일 하나를 편집할게요. 그래서 여기다 씨디하고, 자, 나름대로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실수하는 게 이거예요. 제가 다 써볼게요. 씨디하고 이티씨 밑에 제가 네트워크 매니저 밑에 dispatch 점 디라는 디렉토리 일로 이동을 하고 싶어요.
어? 이런 디렉토리가 없죠. 그리고 cat하고 영일 다시 if up down이라는 파일이 있어요. 없죠. 자, 이게 이제 이렇게 왜 이렇게 되냐면은 제가 지금 디렉터리를 이동하면서 지금 글자가 틀려서 그래요. 글자가 한 글자만 틀려도 정확히 이동이 안 되거든요. 근데 이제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하고 이동이 안 되는, 안 되는데 불구하고 다음 명령을 진행하면은 계속 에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명령어가 진행이 당, 당연히 안 돼요. 그래서 이럴 때는 당연히 자동 완성을 쓰는 걸 적극 권장해요. 그래서 다시 해볼게요. cd 슬래시 et tab 됐죠? 그리고 ne tab. 네트워크 매니저가 왜 틀렸냐면 얘는 소문자가 제가 잘못 썼던 거예요. 실제는 대문자인데 제가 대소문자 완전하게 구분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dis tab 됐죠. 이렇게 해서 얘도 틀렸네요. 이렇게 근데 이렇게 하니까 어때요? 완벽하게 됐죠. 자동 완성이 됐으니까. 그리고 해서 나중에 cat 영일 다시 탭 엔터 이렇게 하니까 지금 이 명령어들은 안 중요해요. 탭키 누르면 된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완전하게 확인을 할 수가 있게 됐습니다. 이게 바로 자동 완성이니까 꼭 자동 완성 기능을 사용하세요. 그래서 자동 완성 기능을 사용 안 하면 어, 많은 실수가 발생이 됩니다. 자, 잠깐 쉬었다 또 이어서 하죠.